나짱입니다. 나트랑 이라기도 하고, 나트랑이 왜 나짱이 됐나 모르겠네. 나트랑 이라기도 하는데 그냥 그래서 왜 나트랑이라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좋습니다. 여기 이제 빈펄입니다. 빈펄. 빈펄. 빈펄 철자는 잘 모르겠는데 펄 진주할 때 그 펄인데 앞에 빈은 빈폴 할 때 빈인가? 이 빈인가? 모르겠어요. 하여튼 철자는 잘 모르겠고. 그래서 여기는 싸. 하여튼 입장료 3만원인데 워터파크 가고 해변 가고 박물관 공짜고 케이블카 타고 섬에 다녀올 수 있고. 근데 주의점은 이제 전부 러시아 사람밖에 없기 때문에 자리 뺏기면 못 찾아와요. 그러니까 다들 러시아 사람이 오기 때문에. 케이블카에서 본 나짱인데 해운대 같죠? 좀 해운대 80년대 해운대 같다. 옛날에 해운대 참 이래 좋았는데. 안에 바다가 있으면 건물이 있고 산이 보여야 정상이잖아. 근데 지금 해운대는 이래 돼 있어요. 미친 거예요. 씨. 바다가 저거 거가 미친 새끼들. 그래서 지금 1등이지 1등. 고층 건물이 가장 많은 곳은 강남이 아닙니다. 도곡동도 아니고 바로 해운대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고층 건물이 많은 곳은 해운대다. 아니 얘들이 하늘을 가리면 어떡해. 이 바다가 저거 거냐고. 내 진짜 기가 막혀서. 하여튼간 뭐 요거 크리스마스 시즌이라 가지고 뭐 이런 게 있고, 제 얼굴은 자꾸 나오네. 여기 이제 요 케이블카 타는데 뭐 이런 거 있습니다. 그냥 케이블카 워낙 많아서 막 그냥 타면 돼요. 이제 케이블카에서 이제 내려다 본 모습인데, 약간 좀 시골 같죠? 고소공포증 있는데 저는, 근데 굉장히 안전했어요. 이게 뭐 스위스에서 뭐 했다더라고. 세계에서 몇 번째로 긴 거라네요. 스위스제라고 뭐 하던데 하여튼 되게 안전했어요. 그래서 오토바이 하루 종일 타도 7,000원이니까 택시비보다 훨씬 싸. 여기 호텔에서 본 시내인데 여기 이 시내는 진짜 볼 거 없어요. 시내는 아무것도 볼 거 없어. 아, 빈 철자가 이거구나. 이게 뭔 뜻인지 모르겠네, 빈이. 하여튼 빈펄 여기 갈라고 나짱 가는 거야. 딴 데는 나짱 아무것도 볼 거 없어. 하여튼 3만원에 진짜 싸죠. 3만원에 케이블카 타고 이 박물관도 이 공짜고 아쿠아리움도 공짜고 요 내 좋아하는 개들이네. 얘들 이름 또 까먹네. 노란색 니모. 아라라라라 뭔데? 니모 이름 뭔데 가노?
아, 찾아봤네. 몬데가노가 아니고 anemone, anemone fish야. 또는 이제 그 광대처럼 생겼다 해서 clown fish. 아, 이게 안 외워지네. Anemone, anemone. 하여튼 anemone fish. 아, 진짜 이쁘다. 이런 거 키우기 되게 힘들어요. 이게 사료를 잘 안 먹거든. 말미잘 이런 거 먹고. 아, 지금 제 수박 먹고 배탈 나가지고 지금. 아씨, 배가 아프네. 또 화장실 가야 되겠다. 아니, 이거 보니까 갑자기 또 배 아프네. 수박이 약간 애매한데 억지로 먹었더만은, 아, 진짜. 그러니까 이게 공짜 아쿠아리움인데 되게 좋아. 에스컬레이터도 있고. 이게 가오리 웃는 모습 찍으려고 계속 밑에 있었는데 한번 참, 안 웃어주더라고. 그 다음에 그래도 10시 개장인데 빨리 가야 돼. 안 그러면 해변 뺏겨요. 아, 저는 제트스키 타는 거 겁나 좋아하거든요. 이게 우리나라 돈으로 얼마 줬더라? 4만원 줬나? 4만원인가 줬는데, 아, 이제 3만원 줬나? 그래, 뭐 신나가지고 지금 묘기하고 있네요. 묘기. 저 제트스키 엄청 잘 탑니다. 선수 수준은 아니지만 그래도 남들보다 잘하는 건 제트스키 타기지. 근데 한국에는 이제 자격증 있어야 되죠? 돌아씨, 이 뭔 자격증을 하노? 아, 5만원 줬구나. 아, 이게 30분 타다 4만원 줬구나. 4만원. 제트스키 자체가 좀 고가입니다. 이게 시두 이런 거 비싸거든요. 시두는 거의 한 3천만원, 4천만원 이라죠. 그러니까 하여튼 어딜 가나 제트스키 타는 거 좀 비싸. 아, 이때 진짜 새카맸네. 완전 원주민 같네 이거. 확대 안 되나? 뭐야? 이거 그거 같네요. 러시아 인형 있잖아요. 벗기면 또 그거 나오고, 그거 벗기면 또 나오고, 또 안에 또 들어있고. 러시아 인형 그 이름 뭐더라? 하여튼 그거 같네요. 아, 러시아 인형 그 이름이 뭐더라? 아씨. 갑자기 마트로시카입니다. 마트로. 마트로가 어머니란 뜻이고, 그러니까 어머니 인형. 다산을 상징한다네요. 신기하네. 마트로시카. 마트로? 마트로? 마트로시카. 그 러시아 인형을 마트로시카랍니다. 원문과 달리 좀 각색을 해보겠습니다. 조금 더 재밌게 하려면. 시골을 장에 간 거야. 시골 장에. 시골 장에 가서 우연찮게 시골에 갔는데 이제 터미널에 버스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그 터미널 주변에 시장에 갔어요.
근데 이제 한 박스는 아니고 5,000원치 귤을 샀어. 그리고 10,000원을 냈는데 그 아저씨가 6,000원이나 주는 거야. 그래서 아, 이게 시골 아저씨, 아, 시골 아저씨는 계산을 못하네 이러면서 아싸라 이러면서 아저씨 알기 전에 눈썹이 휘날리도록 달렸지. 그래가지고 이제 아싸 이러면서 이제 1,000원 벌었다 이러면서 고속버스 타고 집에 오고 있는데 생각해보니 귤을 놓고 온 거네. 이렇게 얘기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 뭔가 주변에 뭐가 깔리잖아. 터미널 주변에 시골 장터. 근데 버스를 탔다? 집에 오는 길이다. 귤을 놓고 왔다.